집 한국문화 탐구생활. 한국 방문의 해를 맞아 방긋 웃는 얼굴로 한국을 찾는 외국 관광객을 맞이하자는 의미로 준비했어요. 한국을 찾은 지구촌 친구들이 대박 깜놀 어메이징 코리아를 외친 한국문화 탐구생활. 먼저 외국인들은 한국의 한 그릇 문화에 깜짝 놀라요. 외국인 관광객이 한국 친구와 함께 한국의 대표 음식 김치찌개 집을 찾았어요. 그런데 세 개가 나와야 할 찌개가 한 그릇에 몽땅 나왔어요.
아, 이거.
Oh my God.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 찌개를 덜어먹지 않고 쪽쪽 빨았던 숟가락을 한 그릇에 함께 넣어 먹는 것이에요. 한국에서는 이것이 정을 나누는 한솥밥 문화래요.
한 가족.
식탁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일은 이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냉면을 시켰는데 국수를 가위로 잘라줬어요. 그런데 큰일이에요. 서툰 젓가락질에 얇은 냉면 국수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바닥에 흘리는 국수가 더 많아요. 이때 울랄라. 식당 아주머니가 슬그머니 포크를 가져다 주더니 쑥스러운 듯 도망가 버려요. 이런 게 한국의 따뜻한 정인가 봐요. 다음으로 외국인들은 이상한 한국 표현 방법에 깜짝 놀라요. 한국인 친구가 국물을 원샷하며 으아 시원하다 래요.
오, cool, very cool, very cool. 아.
그 말을 믿은 외국인 친구도 함께 원샷해요. 그런데 이런 oh my 혀 다 되었어. 시원하긴 개뿔. 너무 뜨거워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기분이에요. 이를 본 한국인 친구가 아구 죽겠다 라며 배를 잡고 쓰러져요. 깜놀한 외국인이 일일구에라도 신고해야 하나 당황하는데 웃겨 죽는 거래요. 뜨거운 걸 시원하다고 하고 웃겨도 죽겠다 좋아도 죽겠다 하고 하는 한국말 너무너무 어려워요. 다음으로 외국인들은 한국의 화장품 쇼핑 문화에 대박 깜짝 놀라요. 외국인이 친절한 한국 친구와 함께 쇼핑을 고고싱 하기로 한 날이에요. 그런데 oh my God. 여기가 우리나라인지 한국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내 얼굴만 보면 귀신같이 우리나라 말을 자유롭게 구사하며 이리 들어와 구경만 해보래요. 신기함에 화장품 매장에 들어섰는데 oh my God. 아직 화장품을 사지도 않았는데 이 샘플에 저 샘플을 얹어줘요. 화장품 안 사도 육 개월은 문제 없겠어요. 그런데 더더욱 unbelievable한 사실은 따로 있어요. 한류스타 비브로마이드도 공짜로 챙겨준다는 거예요. 넉넉한 인심의 한국 화장품 가게 정말 대박 감동이에요. 다음으로 외국인들은 무뚝뚝한 한국 사람 표정에 깜짝 놀라요. 지하철을 타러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oh my God. 한국 사람 모두가 화가 난 것처럼 무뚝뚝한 표정으로 앞으로 앞으로 돌진하고 있어요. 어쩌다가 눈이라도 마주치면 고개를 획 하고 돌려버려요. 이왕이면 눈 마주치고 인사하면 기분도 좋을 텐데 왜 그렇게 무표정인지 모르겠어요.
엘리베이터도 잡아주지 않고 먼저 올라가 버려요. 한국 사람들은 세계 최고 시크 민족이에요. 세계인의 친구들에게 한국인의 살인미소 샤방샤방 부드러운 미소와 친절함을 보여주세요. Smile. 다음으로 외국인들은 언제 어디서나 가능한 한국의 빠른 배달 문화에 깜짝 놀라요. 새벽 한 시까지 친구들과 모여 놀던 외국인 여자가 배가 고파요. 이때 한국인 친구가 Are you hungry를 외치더니 전화기를 들고 어딘가에 전화를 해요. Oh my God. 이십 분도 안 되어서 보쌈 대짜가 배달돼 왔어요. 마치 집 앞에서 주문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인 친구는 한국에선 이십사 시간 수백 가지의 메뉴를 백사장이든 마라도든 언제나 먹을 수 있대요. 더더더 unbelievable한 사실이 있어요. 띵동 벨소리가 울리더니 벌써 그릇을 찾으러 왔대요. 배달도 빨리 오고 그릇도 빨리 찾으러 오는 대한민국은 정말 대박 깜놀 Amazing Speed Korea예요. 다음으로 외국인들이 길만 물으면 피하는 한국인에 깜짝 놀라요. 외국 여자가 길을 찾고 있어요. 그런데 여자 앞에 사람들이 홍해 갈라지듯 갈라지며 먼 산을 바라보기, 갑자기 전화기를 들고 바쁜 척하기, No English 외치며 도망가기 신공을 펼쳐요. 한국에서 한국말 아닌 영어가 서툰 건 당연해요. 이럴 때는 핸드폰을 꺼내 들고 일삼삼공을 누른 후 전화를 바꿔주세요. 그럼 외국어를 대빵 잘하는 스마트한 안내원이 무엇이든 도와준대요. 영어를 못하더라도 미소를 보여주며 열심히 안내만 해주면 외국인은 대한민국을 아름답고 친절한 나라로 기억하게 될 거예요.